자, 백십팔 페이지 돌아왔습니다. 사 번 봅니다. 사 번. 에이비씨디가 일단 평행사변형이야. 에이비씨디 평행사변형인데 어떤 조건이 주어졌냐면 에이피비. 자, 에이피비. 아, 요각이 구십 도야. 그 다음에 씨큐디라고 써있네. 씨큐디. 이 각도 구십 도야. 이게 둘 다 구십 도, 구십 도일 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어떻게 이것이 만들어지는가를 봅니다. 조건은 먼저 이 조건이 주어졌어요. 이렇게 구십 도야. 그러면 에이비피, 에이비피 이 삼각형 보이죠? 그 다음에 씨디큐, 씨디큐 이 삼각형 보이죠? 여기서 에이비피, 씨디큐, 에이비피 그 다음에 씨디큐 이게 두 개가 엇각이래. 왜 엇각이야? 얘네들이 평행하고 선이 그어졌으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엇각으로서 같죠? 그 다음에 에이비랑 씨디랑 얘네들은 길이가 같아. 왜? 평행사변형이니까 같아. 자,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떤 조, 그 다음에 어떤 조건이 우리한테 주어지냐면 여기는 특별히 얘를 구십 도로 만들었어. 그러면 봐봐. 구십 도. 그 다음에 빗변은 같고 그 다음에 각이 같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이 말의 의미는 이 삼각형하고, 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인 삼각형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같은 거죠. 그리고 동시에 봐봐. 이 선분에서 얘가 직각이고 이 선분에서 얘가 직각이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어떻습니까? 얘네, 얘네들은 당연히 평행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렇죠? 평행이 될 수밖에 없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잡냐면 에이피비 봐봐. 에이피비 이 삼각 요거랑 그 다음에 씨큐디 봐봐. 씨큐디 요거 두 개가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엇각으로 잡고 가고 있어. 엇각으로. 뭐 엇각으로 어떻게 잡고 가는지 이해돼? 잡아. 엇각으로 요거 요거를 갖다 내가 옆에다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이 어때? 자, 요각하고 요각이 어때? 그렇지. 요각하고 요각이 같은 각이야. 근데 그 각이 요각하고 요각이 어때? 같죠? 왜? 여기가 구십 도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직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끝나버린 거야. 뭐라고? 여기 있는 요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됐죠? 그래서 증명은 이렇게 여기서 증명해 주는 건데 좀 지저분하죠? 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음에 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오 번 A, B, C, D 얘네들이 평행사변형이야. 근데 어떻게 조건이 주어지냐면 A, S 요거랑, 자, 요 가운데야, 가운데 잡고 잡았어. 그러니까 A S, S D 이거 길이 같고, 그 다음에 B Q, 그 다음에 Q C 같고, 동일하게 A P, P B 같고, 그 다음에 D R, R C 이게 같았을 때야. 같았을 때 지금 이건 뭘 보는 거냐면 에이에스하고 큐씨 잡아. 에이에스하고 큐씨 얘네들이 어때? 평행하대. 그 다음에 에이에스큐씨가 또 어때? 길이가 같대. 무슨 말이야? 요 사각형이 뭐가 돼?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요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됐어. 동시에 에이피, 알씨 얘네들이 평행이야. 그리고 거리가 같아. 그러니까 요 사각형이 또 뭐가 돼버려? 평행사변형이 돼버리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얘랑 얘가 평행이 돼. 또 얘랑 얘가 평행이 돼. 아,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이다. 그래서 여기 네모 있는 요 A, E, C, F 요 사각형이 뭐가 된다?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다음에 삼 번 봅니다. 평행사변형에서 넓이는 어떻게 나누어지는가라고 했는데 이건 너무 뻔한 거야. 하나, 둘, 셋, 넷. 요 평행사변형에서 A, B, C 이거랑 그 다음에 뭐가 얘랑 어때요? 이거 두 개는 같은 사각, 같은 크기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 크기랑 요 크기도 같은 크기가 되는 거지. 왜 그러냐면 이게 이 등분 해버리니까 그래. 요 사각형이 이 등분, 이 등분을 해버리니까 그런 거야. 근데 왜 이 등분이 되냐라고 했을 때 봐. 요 삼각형에서 A, B, D 삼각형에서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은 밑변 같고 높이 같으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같은 삼각형이 되나. 크기가 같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크기가 같고 똑같이 얘랑 얘랑 크기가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어느 쪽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이 평행사변형에서 비디로 잘랐잖아. 그러면은 이, 이 크기와 이 크기가 딱 반이 되는데 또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반, 반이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동시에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을 담당하게 되어 있는 거야. 여기까지 됐는데 이제 어떤 걸 바라보냐면 얘를 바라봐봐. 그냥 요 밑에 있는 그대로 얘를 바라봐. 지금 이 그림에서 얘는 어떤 형태로 쓰여져 있냐면 얘와 평행하게 여기다 선을 이렇게 긋고 또 얘와 에이비와 평행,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은 상태에서 보세요. 자, 이것이 이제 얘라고 쳐봐. 그러면은 요게 평행사변형이 되잖아. 왜냐면 평행하니까, 평행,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야. 즉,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래서 얘가 평행사변형, 얘도 평행사변형, 얘도, 얘도 다 평행사변형이야. 근데 대각선을 딱 그었으니까 얘와 얘가 크기가 같아. 크기가 같고, 같고, 같잖아. 이렇게 됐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잘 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 그 다음에 또 자, 컬러풀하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이 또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색깔을 봐봐. 색깔을 보면 이렇게 빨간색 칠한 거하고 요 빨간색 칠한 거하고 보라색 칠한 거하고 다시 여기 봐. 요렇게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 칠해져 있는 부분하고가 면적이 어떤 거야? 언제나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를 봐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전체가 육십일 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에 한 점 아무거나 한 점을 잡았어. 그 다음에 P, D, A 그 다음에 P, B, C 이거의 넓이의 합을 구하여라. 그러면 전체가 얼마야? 육십이야. 그러면 그거의 딱 반인 삼십이 답으로 쓰여지면 됩니다. 네, 백십팔 페이지 설명 마칩니다.